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변함없이 큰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주님의 신실하심으로 또 이 말씀 시간 허락하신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정말 주님의 사랑의 그 교제 안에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열매를 드리게 하시고 또한 또 저희들이 주님께서 베풀으신 사랑으로 즐거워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에베소 5장 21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저희들이 그 피차 복종하라는 주제를 살펴보았는데 특별히 오늘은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 의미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냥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리스도의 중점을 맞추겠습니다. 저희들이 오늘은 그리스도의 영에 관해서 그 중점하면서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살펴보았지만 피차 복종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구체적인 세 가지 예를 이렇게 들어주셨는데 그것은 가장 기본적인 인간관계에서 부부관계입니다. 그래서 아내와 남편, 남편과 아내가 서로 복종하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또 그 부모와 자녀의 관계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종과 상전의 관계 이렇게 해서 우리 그 사람의 그 기본적인 인간관계 속에서 이 세 가지를 대표로 들면서 서로 피차 복종하라는 그 구체적인 예들을 이렇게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참 저희들이 그 분별력을 가지고 살펴야 될 것은 부부가 서로 복종하라는데 그냥 복종하라가 아니라 아내는 남편을 주께 대하듯, 그러니까 예수님처럼 대하라는 얘기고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처럼 대하라는 얘기고 또 남편도 아내를 그 예수님께 하듯 예수님이 하신 것을 하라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부가 다 예수님 안에서 이렇게 서로 복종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와 자녀 관계도 마찬가지죠. 그 자녀도 부모를 공경할 때 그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께 복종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또 부모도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랬는데 그냥 뭐 윤리적 차원에서 말씀해 주신 것이 아니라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죠. 네, 그러니까 그것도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가르치고 예수님의 생명 안에서 그 자녀들을 대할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와 자녀 관계도 이게 피차 복종하는 이런 관계가 다 예수님 안에서 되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종과 상전도 마찬가지죠. 네, 종들도 상전에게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하고 또 상전도 하늘의 상전이 계시다고 이렇게 말씀하면서 그 종들을 대할 때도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그러니까 서로 다 예수님 안에서 이렇게 행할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피차 복종하라는 것이 그냥 복종하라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그 영어 표현에는 그 경외함을 피어라고 되어 있는데 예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그 가운데 예수님 안에서 피차 복종하라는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그냥 피차 복종하라 하고 또 부부관계도 예를 들면은 남녀 평등 뭐 이런 것을 말씀, 그냥 인간적으로 그걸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뭐 철학과 사상, 사회과학 뭐 여러 가지 이런 그 세상에 이러한 그런 가르침 속에서도 서로 평등을 추구하고 또 인간이 그런 걸 추구합니다. 저도 뭐 젊었을 때 한때는 저도 페미니스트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여권주의자인데 여성들을 특별히 옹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인간 문제를 그 정직하게 고찰하다 보니까 그 여성들이 불평등하다는 것은 참으로 이것은 불의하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특별히 남성들이 공의롭지 못하고 그 가부장적인 자세를 취하고 그 다음에 이런 폭력적인 자세를 취해서 이렇게 여성들을 그 무시하거나 그런 함부로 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그것은 교양과 인격과 인간의 그 높은 수준의 이러한 그 아름다운 삶이 아니고 참으로 그 인간 수준 이하의 아주 동물 같은 천박한 삶의 형태이기 때문에 이러한 그 폭력적이고 또 일방적이고 이런 가부장적이고 권위주의적인 이런 삶은 뭐 남자든 여자든 사람을 억압하는 거거든요. 사람의 폭력을 행사하는 것이고 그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인간 문제로 봐서 그래서 저는 그 여권 그 페미니스트 여권 운동에 이렇게 하는데 동참하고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는데 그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성 여성 떠나서 인간 문제로 본 거죠. 특별히 또 자본주의를 통해서 참 인간이 소외되고 또 사람이 상품화되는 것에 대해서 참으로 안타깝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이 성의 상품화가 되고 이렇게 그 남성들의 놀이개가 되는 이러한 것에 대해서 참으로 안타까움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런 생각을 가졌으니까 여성들도 이렇게 인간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지 않고 그냥 세상 풍조에 따라서 생각 없이 그냥 뭐 이렇게 여성이 그 성의 상품화가 된 이러한 그 뭐 세상 유행 따라가고 뭐 치장하고 화장하고 막 여러 가지 이러한 그러한 그 모습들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했습니다. 그들도 정말 자신의 그 인간의 인간 다음에 그 본질을 회복하는 것이 참으로 소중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뭐 화장을 진하게 하거나 또 미니스커트를 입거나 무슨 그런 것보다는 정말 그 화장을 전혀 하지 않더라도 그 삶의 그 순수한 인간의 삶의 깊이가 있는 것, 그것이 존중되어지고 또 여성들도 그러한 그 인간다운 모습에 더 이렇게 마음이 끌리는 이러한 또 그런 시절도 있었습니다. 자본주의의 인간 정신이 뺏겨버리고 상품화된 이 물질로 전락한 그 사람들에 대해서는 뭐 여성이든 남성이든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하고 그것이 그들이 인간됨을 회복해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제 그런데 그것은 그 인본주의의 그냥 평등을 추구한 것이지 그 하나님 말씀을 깨닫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지금은 페미니스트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것은 저희들이 인간적으로 서로 평등하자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서로 그리스도를 닮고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그 요구하시고 원하시는 그 삶 속에서 남자든 여자든 또 부모든 자녀든 종이든 상전이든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교통하고 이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그리스도의 영으로 성령님으로 교통하는 이러한 삶을 이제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피차 복종하라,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말씀하는데, 우리는 왜 이렇게 복종하는가, 그 동기가 무엇인가, 모티브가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이 독특한 그리고 아주 고유한 이 정말 진리 안에서 이렇게 서로 복종하는 그 이유들이 있는 것입니다.
전체적으로는 간단하죠. 그것은 그리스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이제 서로 복종하는 것인데, 이것을 보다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첫째는 우리가 서로 피차 복종하는 것은 이건 예수님께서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예수님의 가르치심입니다. 저희들 그 마태복음의 20장에 보면 잘 아듯이 세베대의 아들들이 있죠. 근데 주님 나라에서 그 하나는 주님의 우편에, 하나는 주님의 좌편에 그 어머니가 와갖고선 이렇게 앉게 해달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다른 대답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너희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한다. 나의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냐. 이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를 앞두고 우리를 위해서 정말 십자가에 온전한 복종을, 하나님께 대한 복종, 그 순종을 이루시는, 그 섬김을 이루시는 그런 상황인데, 그 예수님의 제자들은 완전히 반대 삶을 이제 추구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말씀해 주시기를, 세상 사람들은 그러한 그 높아지려는 이러한 권세나 이런 것을 추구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완전히 다른 삶의 양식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리라. 이렇게 하면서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의 섬김, 이것이 이게 서로 복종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본받아서 저희들이 정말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다는 것이죠. 그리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는 이런 역설적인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걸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고 섬기시고 목숨까지 내어주셨기 때문에 저희도 그 주님의 가르침에 따라 그 주님의 삶의 양식을, 그 가르침을 저희 삶 속에서 실천하고 그것을 본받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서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경외한다는 것은 그분의 가르침을 존중하고 그분의 가르침을 따른다는 거거든요. 말씀을 듣고, 그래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저희들이 피차 복종하는 그러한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도 이제 말씀해 주신 것은 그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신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러한 모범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런 example로 이러한 모든 걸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서로 이렇게 발을 씻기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건 섬기고 서로 복종하라 이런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서로 피차 복종하는 이유는 먼저 우리가 피차 복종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그리스도를 경외하는데 먼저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셨으므로 그의 가르침 안에서 그 가르침을 실천하는 가운데 저희들은 피차 복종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들이 그 예수님께 너무 감사해서 그 감사의 영광으로 저희들이 그 주님을 따르고 주님께 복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 대한 감사는 저희들이 정말 먼저 얼마나 큰 죄인인가 깨닫게 되고 또 이 죄의 삯은 사망이요 또 심판에 이르고 저희들이 참 소망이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을 때만이 그때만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그분이 흘리신 보혈의 은혜를 깨달을 때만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희들이 이 세상에서 다 버림받은, 아무도 나를 이해할 수 없이 버림받은 정말 그 우리 양심이 우리가 정말 무익하고 쓸모없고 악하고 아무런 가치가 없는 이러한 존재라는 것을 깨달을 때 예수님만이 나를 사랑하시고 또 나를 품어주시고 또 나를 인정해 주시고 또 이 주님의 보혈을 흘리셔서 나를 새롭게 하셔서 새 생명을 주시는 그 주님이신 것을, 나를 사랑하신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다. 이것을 깨달을 때만이 그 주님께 그 감사의 마음을 저희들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예수님 뭐 보혈 흘리셨더라, 십자가 지셨다, 부활하셨다, 우리는 주님을 믿는다, 이렇게 예수님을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북미 문화에서는 예수님을 너무 함부로 해서 그 욕할 때도 예수님을 막 이름을 넣고 이런 사람도 그러한 문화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고 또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를 알고 구원의 은혜를 알고 또 그 좋으신 예수님을 체험하고 예수님께서 저희들 안에 들어와 먹고 마시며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셔서 새 생명의 삶을 주실 때만이 주님께 대한 감사가 넘치게 됩니다. 주님께서 그 생명을 주셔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셨는데 저희는 그의 감사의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르고 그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서로 피차 복종하는 이러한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그분께 영광 돌리고 그분께 감사의 마음을 드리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2장 13절에 보면은 또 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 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소유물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신 그 예수님의 우리는 소유된 백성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가 예수님의 소유가 됐다는 것이 정말 인생에 가장 행복하고 감사하고 저희들이 새 생명 가운데 즐거워하는 이러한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감사로 주께 드리는 삶은 이것은 주님께 향한 사랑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목숨을 내어주시고 우리의 죄를 다 사해주시고 세상 모든 사람들은 날 다 정죄하고 다 버리더라도 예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아무 자격이 없는데 또 죄진 것밖에 없는데 아무 소망이 없는데 예수님은 저희들을 이 정말 그 천하보다 귀하게 여겨주시고 보혈 흘리셔서 생명을 주시고 저희들에게 새 생명을 주셔서 성령님으로 저희 가운데 들어오시는 이러한 축복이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랑이 큰 거죠. 그래서 저희들도 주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고 이러한 사랑의 관계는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 것이고 정말 주님께 자발적으로 드려지는 이러한 축복의 삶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떤 율법주의나 우리가 그리스도를 경외한다고 그 영어 표현을 두려워하는데 벌 받을까 두려워하고 뭐 심판받을까 두려워하고 그 무서워해가지고선 그래서 서로 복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자발적으로 주님을 너무 사랑해서 저희들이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고 예수님 그 가신 길을 저희들이 또 예수님 가신 길을 그것을 그대로 순종하며 감사하며 그 주님께 드려지는 그 사랑, 주님께 영광 돌리면서 저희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러한 축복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뭐 저희들의 구원에 관한 것도 아니고 무슨 저희를 칭의 의롭게 해주신 그런 것에 관한 것도 아니고 이것은 저희들이 정말 그 사랑 안에서 자발적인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인데 그것은 그 거룩함과 관계가 있습니다. 그 sanctification이라고 그러죠. 이런 성화, 이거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 우리가 드려지는, 자발적으로 드려지는 삶이 이제는 거룩한 삶을 드리길 원하고 또 거기에는 주님의 상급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 구별된 삶을 드리는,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주님께 구별된 삶을 드리는데 이 거룩함이라는 것이 구별된다는 뜻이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그래서 이렇게 거룩한 삶을 드리는 이러한 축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집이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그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집이 정말 거룩하게 생명 가운데 잘 지어져 나가야지 그냥 세상 헛된 것으로 그 집이 지어지면은 그것이 제대로 그 집이 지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9장에서도 운동장에서 다름질을 하는데 상을 얻는 자는 하나인 줄 알지 못하냐 이렇게 한 사람이 상을 얻는다고 했는데 이건 세상 가치에 그 세상 가치로 꼭 1등을 해야 된다는 그 말씀이 아니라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상을 얻도록 그 상을 바라면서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그 축복을, 그 상을 우리가 바라면서 열심히 믿음의 길을 달려가는 이러한 삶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에서도 고린도후서 5장 9절에 말씀하시지 그런즉 우리는 거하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 되기를 힘쓰노라. 그러니까 주님을 기쁘시게 해서 정말 주님께서 정말 상급이 있는 이러한 삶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저희들의 삶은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 드려진 삶이고 이것은 정말 자발적인 복종과 순종으로 빌립보서 그 2장 12절 이에서 말씀하시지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저희들의 소원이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거룩한 삶을 드리고 정말 생명의 삶을 드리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러한 그 삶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그 두려워한다는 것은 이것이 정말 그 사랑 안에서 주님 앞에 거룩한 삶을 드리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그 7장에서도 말씀해 주시기를 1절에 보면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게 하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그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는 것, 이것은 저희들의 정말 주님께 드려진 삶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주님을 이렇게 경외하고 서로 복종하는 이런 동기가 이것이 사랑 안에 있는 것인데 그 무엇보다도 정말 저희들의 그 거룩한 삶을 드리는, 정말 성화된 삶을 드리는 이러한 마음의 결단에서 저희들이 서로 복종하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에서도 2장 19절에 보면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불의에 주님을 두려워하고 주님을 경외하면서 서로 복종한다는 것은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불의에서 떠나고 거룩한 삶을 드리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8절에서도 그러므로 우리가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는데 그것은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섬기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 모든 것은 저희들이 정말 세상과 구별된 그 성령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 안에서 저희들이 그 교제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한다는 것이 그 빌립보서 2장 그 1절 이하의 말씀에서 참 이걸 말씀을 잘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마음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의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정말 저희들이 그 성령 안에 교제에 있어서 성도들 간에 서로 서로를 낮게 여길 수 있는 이런 은혜가 있습니까? 저는 그 성도님들 위해 기도하고 또 대할 때마다 참 저 자신의 그 죄악과 어리석음과 이런 것들을 돌이켜보면은 그 성도님이 그렇게 귀할 수가 없어요. 참 귀하신 분들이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서로 이렇게 섬기시는 모습 보면은 참 그런 인격이 참으로 귀합니다. 이건 세상에 무슨 많이 가진 것, 지식, 무슨 세상의 그런 차원이 아니라 그 그리스도의 인격을 가지신 분들을 뵈면은 참으로 마음속에 존경심이 있고 정말 은혜가 있습니다. 서로 그 예수님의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그래서 서로 불편한 거, 또 내 마음에 차지 않은 거, 때로는 속상한 거, 때로는 또 무시도 당하고 또 자존심도 상하고 여러 가지 세상적으로 볼 때는 이것이 참 상처가 될 수 있는 일들인데 정말 나를 낮추고 이렇게 서로의 그 섬김의 이러한 삶을 보여줄 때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저희 아내에게도 감사하고 또 저희 아이에게도 감사하고 참으로 감사한 거죠. 얼마나 많이 참고 얼마나 많이 용서하고 참 그냥 그런 것을 보면은 얼마나 많이 이해를 해주고 이런 거 보면 저 같은 사람에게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한 가족을 허락하셔서 오늘 이렇게 주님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다 예수님 안에서 받는 복이고 또 저희 교회 성도님들도 이제 뭐 몇 분 안 되지만 정말 주님 안에서 이렇게 참 감사한 은혜로 가득하게 되고 진정 저보다 나은 분들입니다. 훌륭한 분들입니다. 이 마음에 저도 순종하고 또 복종하고 이런 마음들을 스스로 갖게 되는 이러한 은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우리가 서로 이렇게 복종하라는 말씀은 서로 섬기라는 말이에요. 서로 낮추고 서로 섬기라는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근데 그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을 섬기는 것이, 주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무서워서 두려워하는 것도 아니고 또 주님 없이 인본주의로 저희들 행하는 것 아닙니다. 그런 뭐 평등과 이러한 그런 걸 말씀하는 거 아니고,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정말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먼저 예수님이 저희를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 말씀을 듣고, 그리고 이제 그분께 감사하고 너무도 고맙고 감사해서 그분의 뜻을 따르고, 또 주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드리는 이러한 은혜들이 이제 있게 되고, 또 이러한 모든 것들은 또 주님의 상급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의 상급을 얻게 되는 이 축복의 삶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저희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을 경외함으로 그 피차 복종하는 이러한 은혜가 저희들의 가정에서 또 저희 교회에서 저희 삶의 터에서 특별히 우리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이러한 교제가 충만해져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